귀한 찬양 감사합니다. 늘 헌신하시는 이디엘 찬양단에게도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는 지금 교회적으로 교회 창립주일부터 추수감사주일까지 감사 고백 칠십 일을 보내고 있는 중입니다. 교역자실을 중심으로 준비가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감사가 늘 화제의 중심에 오르게 됩니다. 사실은 어, 감사한 마음보다도 사역 때문에 오르는 주제입니다. 그런데도 감사가 풍성해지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그런 경험을 하면서 배우고 깨닫습니다. 우리는 일부러라도 감사를 우리 삶의 주제로 삼고 살아야 됩니다. 할 수 있는 대로 감사에 대해서 말하고 할 수 있는 대로 감사를 붙들고 생각해야 됩니다. 그래야 범사에 감사한 삶이 가능해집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라도 감사 고백을 찾아서 정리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이번 십일월은 시편 오십 편 이십삼 절의 노래처럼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되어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을 삶으로 체험하고 고백하는 뜻깊은 한 달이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런 마음으로 오늘 본문 말씀을 붙들게 됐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흔히 포도원 농부의 비유라고 알려진 유명한 비유입니다. 비유니까 이야기지요. 일 절에 집 주인이 등장을 하는데 공동번역이나 새번역에서는 포도원 주인으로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요즘은 어떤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제가 오래전 농촌에서 목회할 때는 초등학교에 모내기 방학이라고 있었습니다. 모내기 철이 되면 부지깽이도 거둔다는 말이 나올 정도로 바쁘지요. 그래서 초등학교 어린이들도 농사일 거들어야 된다. 그래서 방학을 하는 겁니다. 독일에 가보니까 독일에서는 도예지 학교에서도 감자 방학이라고 하는 걸 하더라고요. 그것도 역시 감자 수확철에 있는 방학입니다. 포도는 이스라엘의 주요 농산물입니다. 이스라엘에서도 학교에서 포도 수확철에 방학을 하는지 그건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수확철이 되면 일손이 부족할 것은 물어볼 필요도 없습니다. 특히 이스라엘의 경우에는 이 포도 수확철이 끝나면 우기가 시작된다고 그래요. 우기가 닥쳤는데도 포도 수확을 끝내지 못했다면 그해 농사를 아예 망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포도원 주인으로서는 일손이 부족하게 되면 애가 탈 수밖에 없었을 겁니다. 이런 경우에 농촌에 붙박혀서 고정적으로 일을 하는 노동력만 가지고는 부족하니까 그런 고정적인 일손들 외에 추가로 사람을 찾아야 됩니다. 지금도 그렇지만 예수님 당시에도 부족한 일손은 인력시장에서 공급을 받았던 것 같습니다. 삼 절에 장터가 등장을 하는데 주로 그런 곳에서 일할 사람을 구했지요.
일당을 주고 일을 시키는 일종의 일용직 알바를 구하는 겁니다. 이런 일용직의 경우에는 주로 해 뜨기 직전에 새벽에 구해서 저녁 해질 때쯤에야 일이 끝이 납니다. 이 이야기의 배경입니다. 포도원 주인이 품꾼을 구하러 이른 아침에 집을 나갔습니다. 이른 아침이라고 그러면 통상 새벽 여섯 시쯤을 말합니다. 하루에 한 데나리온으로 일당을 약속하고 일꾼을 구해서 포도원에 들여보냈습니다. 그런데 그것 가지고 부족하다 싶었을까요? 제삼 시, 그러니까 오전 아홉 시쯤에 다시 장터에 나가니까 그 시간에 놀고 서 있는 사람들이 또 있었습니다. 이번에는 일당을 분명하게 정하지 않고 상당하게 주리라, 이런 막연해 보이는 약속을 하고 그들을 데리고 왔습니다. 그런 조건에도 일꾼들이 아무런 이의를 제기하지 않았습니다. 시간이 이 정도 흐른 뒤니까 그럴 만도 하지요. 그런데도 일손이 더 부족했던 것일까요? 제육 시와 제구 시, 그러니까 정오에, 그리고 오후 세 시에 또다시 그렇게 했습니다. 이 사람들의 경우에는 더 말할 것도 없었겠지요. 새벽부터 일한 사람의 절반, 심지어는 사분의 일 정도만 일하게 되니까 상당하게 주리라, 이런 말만으로도 얼마나 고마운 제안이겠습니까? 여기까지는 충분히 이해가 갑니다. 그런데 그 뒤부터 이야기가 조금 이상하게 풀려갑니다. 제십일 시, 그러니까 우리로 따지면 오후 다섯 시쯤입니다. 오후 여섯 시쯤이면 일이 끝나니까 이제 슬슬 정리를 해야 될 시간인데, 그런데 무슨 생각인지 주인이 다시 장터로 나갔습니다. 가서 보니까 그 시간에도 서 있는 사람들이 또 있었습니다. 주인이 묻습니다. 너희는 어찌하여 종일토록 놀고 서 있느냐? 그들이 대답합니다. 우리를 품꾼으로 쓰는 이가 없음이니이다. 그렇게 주인이 말해요. 너희도 포도원에 들어가라. 이 시간에 들어가면 그 사람들이 할 일이 뭐가 있겠습니까? 다른 일도 그렇지만 농사일도요, 손발이 맞는 게 중요하거든요. 다 끝나가는 마당에 들어가게 되면 눈치나 보이고 거둔답시고 나서봐야 오히려 거치적거리기 십상입니다. 이걸 다른 누구보다도 주인이 잘 알겠지요. 그런데도 들어가라고 했습니다. 여기까지가 오늘 본문 앞부분의 스토리입니다. 오늘 본문은 저물매 이런 단어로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하루 일과가 끝난 겁니다. 이제 품삯 줄 시간입니다. 주인이 청지기에게 일을 맡겼는데 이렇게 지시합니다. 품꾼들을 불러서 나중 온 자로부터 시작해서 먼저 온 자까지 삯을 주라. 지시가 아주 구체적입니다. 나중 온 자부터 시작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후 다섯 시에 온 사람, 그게 끝나면 그 다음에는 오후 세 시, 그 다음에는 정오, 이런 식으로 품삯을 주라는 겁니다. 청지기가 이 지시를 따라서 오후 다섯 시에 온 사람들에게 한 데나리온씩 주었습니다. 누구나 다 알 수 있게 준 것 같습니다. 제일 먼저 받은 사람은요, 불과 한 시간 일한 사람입니다. 그런데도 한 데나리온씩 받는 겁니다. 그러자 그걸 지켜보는 사람들 안에 큰 기대가 생겼습니다. 자기들은 그들보다 더 많이 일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기대가 생긴 겁니다. 얼마씩 줄까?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십 절 말씀 보세요. 먼저 온 자들이 와서 더 받을 줄 알았더니 그들도 한 데나리온씩 받은지라. 자, 이제 그 뒤에 일은 이렇게 전개가 됩니다. 십일 절 보세요. 받은 후 집주인을 원망하여 이르되, 원망의 내용이 뭡니까? 십이 절입니다. 나중 온 이 사람들은 한 시간밖에 일하지 아니하였거늘 그들을 종일 수고하며 더위를 견딘 우리와 같게 하였나이다. 원망한 내용 자세히 보시죠. 자기들은 종일 수고하고 더위를 견딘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그런 자기들을 불과 한 시간, 그것도 일을 한 건지 거치적거린 건지 구별도 되지, 되지 않는 나중은 이 사람과 같은 대우를 했다는 겁니다. 그들은 한낮의 더위에 장터에서 빈둥거리며 놀던 사람들 아닙니까? 생각해보면 원망이 나올 만도 하죠. 그에 대한 주인의 대답입니다. 친구여, 내가 네게 잘못한 것이 없노라. 네가 나와 한 데나리온의 약속을 하지 아니하였느냐? 네 것이나 가지고 가라. 나중은 이 사람에게 너와 같이 주는 것이 내 뜻이니라. 내 것을 가지고 내 뜻대로 할 것이 아니냐. 내가 선함으로 네가 악하게 보느냐. 약속 분명히 지켰는데 무슨 원망을 할 게 있느냐는 거죠. 나중은 이 사람에게 한 데나리온씩 준 건 내가 주고 싶어서 준 거다. 내 돈 내 뜻대로 쓰는데 거기에 무슨 시비를 거느냐, 그렇게 묻는 겁니다. 여기서 본문에 원망한 사람들이 누구였는지 유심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누가 원망을 했다고 그랬어요? 먼저 온 자들입니다. 먼저 온 자들이니까 그들 중에는 일당을 한 데나리온씩 정하고 새벽 여섯 시부터 와서 일한 사람들 당연히 있죠. 그러나 다 그렇지는 않겠죠. 그 중에는 오전 아홉 시나 정오에 온 사람, 심지어 오후 세 시에 온 사람도 들어있는 겁니다. 정확히 구별이 안 되어 있는 것을 보면 그들 모두가 한결같이 원망을 했던 것 같아요. 사실 새벽 여섯 시부터 일한 사람들을 빼고는 정한 일당도 없었던 사람들입니다. 그죠? 상당하게 주리라, 이런 막연한 약속만 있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에게는 얼마를 주던 주인 마음인 겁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도 모두 한 데나리온씩 받았지요.
고맙고 황송한 마음으로 받아야 될 상황입니다. 그런데 되레 원망을 했다는 거예요. 원망의 내용도 보세요. 종일 수고하며 더위를 견딘 우리라고 그랬습니다. 이 말이 정말 맞습니까? 정말 자기들이 종일 수고했습니까? 정말 자기들이 더위를 견딘 사람들입니까? 주인이 원망하는 그들에게 대답합니다. 그런데 원망하는 모든 사람들을 향해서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십삼 절 말씀 보니까 그 중에 한 사람이라고 그랬어요. 그 사람은 새벽 여섯 시부터 일한 사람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네가 나와 한 데나리온의 약속을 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렇게 말했기 때문입니다. 그런 약속한 사람은 새벽 여섯 시부터 일한 사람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럼 주인이 왜 그 사람에게만 대답을 했을까요? 다른 사람들, 그러니까 그저 상당하게 주리라 이 약속만 했을 뿐인 사람들에게는 대답할 이유조차 없었기 때문입니다. 주인의 대답에 등장하는 내용입니다. 네가 선함으로 네가 내가 선함으로 네가 악하게 보느냐? 주인이 한 일이라고는 자기 돈 가지고 하고 싶은 선한 일 한 것뿐인데 그걸 악하게 보느냐? 그렇게 반문하고 있는 겁니다. 학자들 중에는 주인의 이 말에 의문을 제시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주인을 과연 선한 사람으로 볼 수 있느냐 하는 거지요. 그는 사실 따지고 보면 일관성이 없는 사람입니다. 누구에는 계약사항을 철저히 준수하고 누구에게는 자비와 관용을 베풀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선하다기보다는 차별적인 사람이고 불공평한 사람입니다. 기준이 불분명하니까 이런 원망이 생긴 것 아닙니까? 지혜로운 사람이었다면 그렇게 하더라도 통상 그렇게 행동하지는 않습니다. 보란듯이 나중 온 사람부터 품삯 주지 않고 한 데나리온씩 계약 맺은 사람부터 주겠지요. 그리고 똑같이 주었더라도 다른 사람들에게는 보란듯이 지불하지 않고 은근히 주었을 겁니다. 그런데 저는 주인의 선함이라고 하는 게 그가 지불한 금액에 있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한 데나리온은 그 당시 한 사람의 하루 일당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요즘도요, 일당으로 사는 사람들을 가리켜서 하루 벌어 하루 먹는다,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언젠가 막노동판에서 생계를 꾸려가는 그런 분과 만나서 얘기를 들었습니다. 제가 얘기를 들으니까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일당 액수가 크더라고요. 그런데 그분의 말이, 목사님, 일당은 월급이 아닙니다. 일당과 월급은 다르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일당은 공치는 날이 있기 때문입니다. 비가 온다든지 아니면 일거리를 얻지 못하는 날도 생활비는 똑같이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한 달 평균 일하는 날이 얼마나 되느냐, 이게 문제가 되는 겁니다. 그렇게 계산을 해보니까 일당, 일당 액수가 좀 많다고 그래도 공치는 날을 빼고 평균으로 잡으면 겨우 기본적인 생활이나 할 수 있을까 하는 정도 액수더라고요. 예수님 당시에는 상황이 더 심각했을 겁니다. 하루 한 데나리온, 이것은 그야말로 생존의 필수적인 액수였을 겁니다. 그 말은 그 돈이 그에게 없으면 굶어야 된다, 그런 얘기지요. 주인은 지금 그걸 생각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면 포도원에서 일한 일꾼들 생각해 보세요. 한참 일손이 부족한 시기입니다. 포도원 주인은 새벽부터 일할 사람들 찾아 나섰습니다. 그래서 그 새벽에 일터로 불러온 사람들 있었지요. 그런데 그런 사람들이 있는 반면에 제삼 시, 제육 시, 제구 시에 불러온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들은 왜 새벽에는 택함을 받지 못했을까요? 삼 절 말씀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또 제삼 시에 나가보니 장터에 놀고 서 있는 사람들이 또 있는지라. 새번역 성경에는 이 구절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서 아홉 시쯤에 나가서 보니 사람들이 장터에 빈둥거리며 서 있었다. 이 사람들은 이 흐름으로 보면 새벽 여섯 시에 장터에서는 보지 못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무슨 게으름을 좀 피워서 이른 새벽에 장터에 나와 있지 않았기 때문에 택함을 받지 못했던 그런 사람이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럼 그 사람들은 그렇더라도 제십일 시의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겠습니까? 주인이 그들에게 물어요. 너희는 어찌하여 종일토록 놀고 여기 서 있느냐? 질문의 내용 보세요. 어찌하여 종일토록 놀고. 주인이 그 사람들이 종일토록 놀고 있었다, 어떻게 알고 이렇게 물었겠습니까? 이 사람들은 새벽에 일꾼을 부르러 나갔을 때에도 주인이 장터에서 봤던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이 사람들의 대답입니다. 우리를 품꾼으로 쓴 이가 없음이니이다. 그렇게 분주한 일손 부족한 시기였지만 한눈에 보기에도 일할 능력이 없어 보이니까 데려다 써주는 이들이 없었던 거죠. 사정이 이러니 그들의 형편이 어떻겠습니까? 먹고 살 길이 막막했던 사람들이죠. 주인은 그들의 형편을 눈여겨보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십일 시에는 일을 위해서가 아니라 아예 그 사람들에게 일당을 줘야 되겠다, 이런 작정을 하고 데리고 온 겁니다. 이게 주인의 선함이에요.
무슨 사정이든요, 당해봐야 압니다. 그런 사실 주인보다 그런 사정을 더 잘 알고 있었던 사람이 품값을 받고 일하는 품꾼들 아닙니까? 그러면 자기는 형편이 어려워서 도와주지는 못할 망정, 이런 사람인 줄 뻔히 알면서도 데려다 써주는 주인, 먹고 살아야 될 기본적인 생계비를 지불해주는 주인을 참 고마운 분이다, 참 선량한 분이다, 그래야 품꾼들의 모습이 합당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그런 마음이기는커녕 원망을 했다는 거예요. 심지어 주인의 선함 때문에 기대하지 못했던 한 데나리온을 받았던 그 사람들까지도 원망을 했다는 겁니다. 결국 이게 비유의 핵심이죠. 예수님의 비유에 대해서 탁월한 연구 업적을 남긴 학자 가운데 예레미야스라고 하는 분이 있습니다. 그가 예루살렘 탈무드에 소개된 비슷한 비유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저명한 학자인 랍비 번 바르 하자라고 하는 사람은 스물여덟 살의 젊은 나이에 요절을 했습니다. 스물여덟 살 나이에 세상 떠났는데도 저명한 학자라고 알려진 사람이니까 정말 천재, 대단한 사람이었죠. 그의 장례식 설교를 랍비 제라라고 하는 사람이 했습니다. 근데 그가 한 설교 가운데 비유가 하나 등장을 하는데 예수님의 비유와 거의 동일합니다. 포도원 주인이 일꾼을 불러다 썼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설교에 등장하는 비유는 주님의 비유와 약간 차이가 있습니다. 일단 일당에 대한 약속이 없고요. 그리고 불과 두 시간만 데려다 일한 사람이 있는데 그에게도 똑같은 일당을 주었다고 그랬어요. 일꾼들이 불평을 했지요. 불평하는 일꾼들에게 주인이 한 말이 있습니다. 두 시간 일한 이 사람은 하루 종일 일한 사람들보다 더 많은 일을 해서 내가 품삯을 똑같이 주었다. 그랬다는 거예요. 왜 이 장례식 자리에서 이런 비유를 한 것인지 아시겠지요? 요절한 랍비 번 바르 하자는 비록 남들보다 훨씬 짧은 생애를 살고 세상 떠났지만 누구보다도 더 많은 공적을 쌓았다. 이 말을 하고 싶었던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랍비의 설, 랍비 설교에 등장하는 비유와 예수님의 비유는 거의 비슷한 내용이지만 정반대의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랍비의 비유는 공평을 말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비유는 심각한 불, 불공평의 메시지를 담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은 능률과 효과와 열매를 말씀하시는 게 아닙니다. 한 데나리온의 품값을 받기로 약속하고 일한 사람은 그 약속에 상당한 품값을 받은 겁니다.
그러나 다른 사람들의 경우는 어떻습니까? 하루 품삯을 전부 다 받을 자격이 없습니다. 그저 주인의 선함 때문에 생계를 유지할 돈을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받은 건 삯이 아니에요. 그들이 받은 것을 은혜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 비유는 천국은 마치 이렇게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공동번역은 하늘나라는 이렇게 비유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천국, 즉 하나님 나라의 비유입니다. 그런데 이 비유를 통해서 확인되는 중요한 사실이 있어요. 그것은 천국은 무슨 공간의 개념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보다는 마음의 상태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예수님 아주 분명하게 말씀하신 바 있죠. 누가복음 십칠 장 이십 절 이십일 절입니다. 바리새인들이 하나님의 나라가 어느 때에 임하나이까 묻거늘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다고 그러셨죠. 있느니라. 이 말 속에는 이미라고, 이미라고 하는 의미가 들어있는 겁니다. 그래서 유진 피터슨은 이 의미를 강조해서 이 구절을 이렇게 옮기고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이미 너희 가운데 있기 때문이다. 이미 너희 가운데 있다고 그랬으니까 우리는 이미 허락된 하나님 나라에서 지금 살고 있다. 그런 말씀 아닙니까? 그런데 여러분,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상황 그 어디에서 하나님 나라를 확인할 수 있다는 말입니까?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나라 아닙니까? 그런데 우리 눈으로 보기에 지금 이 상황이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것으로 받아들여지십니까? 우리 생각에는 하나님 나라는 공평하고 정의로워야 할 것 같지 않아요? 그런데 과연 그렇던가요? 세상이 지금 그렇게 돌아가고 있던가요? 시편 칠십삼 편 기자는 이 일로 마음이 심히 괴롭고 불편했습니다. 거기 이 절 삼 절입니다. 나는 거의 넘어질 뻔하였고 나의 걸음이 미끄러질 뻔하였으니 이는 내가 악인의 형통함을 보고 오만한 자를 질투하였음이로다. 악인의 형통 때문에, 오만한 자 때문에 믿음을 잃어버릴 뻔했다는 거예요. 하나님 살아계시면 세상이 어떻게 이럴 수 있느냐, 그런 마음이 들었다는 겁니다. 그럼 그가 보고 있는 악인의 형통함 어떤 겁니까? 그는 이렇게 노래합니다. 자기가 악인들을 보니까 그들은 죽을 때도 고통 없이 죽더라는 거예요. 그 힘이 강건하고 아, 고난도 재앙도 없더라는 겁니다. 그들은 항상 평안합니다. 재물은 더 불어나더라는 겁니다.
보세요. 그래서 사람들이 이렇게 말한다는 거예요. 칠십삼 편 십일 절을 새번역으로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인들 어떻게 알 수 있으랴? 가장 높으신 분이라고 무엇이든 다 알 수가 있으랴? 세상 돌아가는 걸 보니까 하나님이 돌아가는 걸 모르고 계세요, 지금. 그래서 이 지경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사실 한 가지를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이런 불평과 원망을 털어놓는 이 사람의 자기 인식이에요. 그는 자기 자신을 어떤 존재로 받아들이고 있을까요? 자기는 하나님을 진실한 마음으로 믿고 따르는 사람이다, 이렇게 규정하고 있는 겁니다. 자기는 선한 사람이다. 그런데 정당한 대우를 받지 못하는데 그러지 못한 저런 사람들이 불공평하게 넘치는 대우를 받고 있다. 그래서 불평과 원망이 터져 나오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 이 시의 뒷부분으로 가니까 내용이 사뭇 달라집니다. 이십이 절 이십삼 절입니다. 내가 이같이 우매무지함으로 주 앞에 짐승이오나 내가 항상 주와 함께하니 주께서 내 오른손을 붙드셨나이다. 자기 안에 불평과 원망이 있었던 것은 짐승처럼 깨닫지 못한 우매함 때문이었다는 겁니다. 그런 자기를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셨다. 이걸 감사하고 있는 겁니다. 이 시는 이렇게 끝납니다. 이십팔 절입니다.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내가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행적을 전파하리이다. 자, 뭐가 이 사람을 이렇게 달라지게 했을까요? 자기가 어디에 서 있는 누구인지에 대한 인식이 달라졌기 때문입니다. 얼마 전에 아들아이가 손녀를 데리고 며칠 우리나라를 다녀갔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귀국하려고 하니까 일이 많아져서 과연 귀국이 가능할까? 이거 계획 취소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런 상황까지 돌입했던 모양입니다. 그런데 손녀 아이는 한국 간다 이제 그래서 들떠 있습니다. 이거 취소해야 될지도 몰라. 그러니까 들떠 있는 손녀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빠가 혹시 한국 못 가게 될지도 몰라. 그 말은 그렇게 되면 너도 못 가. 그 말 아니에요? 그러자 손녀가 천연덕스럽게 묻더라는 겁니다. 그럼 나는 누가 데려다 줘? 손녀는요, 순전히 자기 입장에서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한국 가는 것 때문에 아빠도 데려다 주러 한국 가는 걸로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그건 그 아이의 생각일 뿐입니다. 그런데 우리도요, 이 아이처럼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은 주님의 비유에 등장하는 사람 가운데서 여러분이 어떤 사람에 해당되는 것 같습니까?
포도원 주인이야 당연히 하나님이시겠죠. 그렇다고 우리가 청지기도 아닌 것 같죠? 그러면 주인의 처사를 원망하는 사람이거나 아니면 한 일도 없으면서 하루 품값을 받은 사람, 둘 중 하나 아닙니까? 이 비유가 하늘나라 비유라고 그랬어요. 둘 중에서 누가 천국 누리는 사람입니까? 여러분은 어디에 서고 싶으세요? 오늘 본문 앞 십구 장에는 어려서부터 계명을 완벽하게 지켰다고 자부하는 부자 청년이 등장합니다. 그러나 그는 근심하며 주님 앞을 떠났다고 그랬습니다. 그 뒤에 베드로의 발언도 등장하지요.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모든 것을 버리고 주님을 주를 따라 싸운데 그런즉 우리가 무엇을 얻으리이까? 이 십구 장의 마지막 구절인 삼십 절이 오늘 이 비유의 마지막 말씀과 똑같습니다. 그러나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가 많으니라. 다시 묻습니다. 여러분은 먼저 된 자입니까? 아니면 나중된 자입니까? 그걸 우리가 어떻게 가려낼 수 있을까요? 하나님께서 공평하지 않으신 건 분명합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이 공평하지 않으시다는 게 여러분에게 불평과 원망으로 다가오십니까? 아니면 하나님이 불공평하셔서 너무나 감사하다, 감사의 제목으로 다가오십니까? 그리고 이 둘 중 누가 천국 누리며 사는 사람이겠습니까? 여러분은 진실로 어떤 사람으로 살아가고 싶으신가요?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죄와 허물로 죽었던 저희들에게 새 생명 허락하셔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셨습니다. 자기의 공로가 아니라 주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흘리신 보배로운 피로 이루신 은혜입니다. 입술로는 이 사실을 늘 고백하고 살면서도 깨닫지 못하는 사이에 저희들은 자기의 공로를 내세울 때가 많았습니다. 그때마다 저희들 안에 일어나던 불평과 원망의 정체를 보게 해 주시옵소서. 감사가 만드는 기적의 한 달을 목표로 칠십 일의 여정을 살아가는 가운데 있습니다. 말씀의 깨달음을 통해 저희의 모습을 보게 해주시고 그 깨달음으로 감사함 가운데 허락하신 하나님 나라의 기쁨을 맛보는 저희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날마다 어리석은 저희들을 말씀으로 인도하여 진리 가운데 거하게 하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